안녕하세요.
네. 와, 너무 예쁩니다. 신기해라.
이거 하나랑.
와, 감사합니다. 두 개나 돼요? 와, 이거는 푸딩 같은데요? 어머, 너무 귀여운데요? <laughs>
그거 조변님 닮은 거요.
이거요? 머리숱이 없는 <laughs> 무언가가 보이는 것 같은데. <laughs>
머리 쓰시.
아! <laughs> 너무 귀여운데요? <laughs> 세상에. 닮았어요? 옆모습? 옆모습? 옆모습?
<laughs> 닮았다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
네.
아, 마음에 들어요.
트위티 조변님 닮았다고 제 친구들이 다 동의했어요.
아, 진짜요?
<laughs>
안녕하세요. 와, 우와. 감사합니다.
근데 사실 채변님 걸로 산 고양이는 이 노란, 네.
아, 그래요? 부모님 집에 있는 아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. 턱시도랑.
너무 귀여우세요.
붙어라. 좋아, 좋아. 아니요. 얘도 되게 귀엽다.
그거 갖고 싶으시면 가지시죠. 하나 더.
진짜로?
네.
숫자가 부족한 게 아닌가요?
부족합니다. <laughs>
아닙니다. 그런 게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? 큰 게 좋은가요? <laughs> 애기 주려고. 이거 은근히 비싸지 않아요?
비싸죠?
그죠?
네. 컨텐츠를 위해서 저의
사비인가요? <laughs> 작가님 사비이신가요?
네, 사비입니다.
짜잔. 이렇게 하면 잘 보이나요?
<laughs> 귀엽다.
귀엽지 않아요?
네, 귀여워요.
비싸 보여요. 그리고 약간.
네, 그게 가장 비싼 알 중에 하나였어요. 자녀분도 좋아하시기를 바랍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되게 잘 나왔네.
귀여워요.
아, 귀여워.
안녕하세요. 와, 이게 뭐예요? <laughs> 두 개?
아니, 한 개만 고르시면
<laughs> 아, 와.
지금 제가 돈이 없어서 많이 못 뽑았어요.
와, 귀엽다.
닮은 거 고르셨어. 그거 살 때 이 변호사님 생각하면서 샀어요.
네. 오, 진짜요?
네.
나 소름 돋았어, 지금. 저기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새로 오신 변호사님이시죠?
네, 선물은 뭐 큰 게 좋겠죠? 아, 이거 뭐죠 이거?
<laughs> 이상한 거 고르셨어.
아, 이게 골무인가요, 이게?
손가락에 입는 옷이래요.
아, 네네.
근데 치마가 나왔어요.
아이치. 네. 저 이상한 사람 아닙니다. 이게 오늘 모양새가 이상할 것 같은데요? 네, 이렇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이게 뭐예요? 이게 전부 제 건가요?
아니요, 그 중에 하나만 고르세요.
아, 하나만 골라.
이제
저는 저번 주에 입사한 이경아 변호사입니다. 저는 색만 보고 고릴라인 줄 알았는데
아, 고릴라? <laughs> 근데 그게 뭐지?
개구리네요. 아, 귀엽다. 나름 귀여운데요?
귀엽다.
이거? 감사합니다.
아, 개구리 소리 나네.
진짜 개구리 소리가 나네요. 완전 신기하네요.
<laughs> 그게 뭐지?
혹시 개구리 천적이 뭔 줄 아세요?
아, 벌레?
벌레 있을 때 이거 누르면 <laughs> 벌레들 도망가지 않을까요?
아, 맞아.
감사합니다.
역시 변호사님이라 똑똑한 생각을 하셨네요.
감사합니다. 제 방에 두고 열심히 벌레 퇴치용으로 쓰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, 너무 마음에 들어요. 너무 귀여워요.
<laughs> 왠지 그 성모님 디자인이랑 어울려.
<laughs> 집사 성모님. 어, 맞아요.
귀엽다. <laughs> 귀엽다.
송이, 우리 송이들, 고양이들, <laughs> 막내 동생 하면 되겠다.
아.
아, 안녕하세요. 여기부터 먼저 눈이 가게 되는데 <laughs> 기대가 되네. 귀여워. 이거 알아요, 이 토끼.
실바니안.
오, 맞아요.
네.
아, 너무 깔끔해가지고.
진짜 귀엽죠?
너무 귀여워요. 마음이 아프다. 너무 귀여워. 이 나와봐. 나와버려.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.
이게 이 박스도 상품이에요.
아, 그래요? 또 이렇게 어디 이 녀석 어디다 둬야. 막 돌아가고 있어. 너무 귀여운데. 어머, 손 덜덜 떨리고. 와, 이 조그만 아이를. 너무 감사해요. 너무 귀엽다.
지금.
감사해요, 작가님. 또 이렇게 또 지친 업무 시간에 깜짝 서프라이즈를.
네. 작은 기쁨이 되길 바라며.
작가님 뭐 드릴 건 없지만 청포도 사탕이랑.
청포도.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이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고양이를 좋아하는데 언뜻 고양이가 보여가지고 이걸로 하겠습니다.
고양이. 예쁜 꽃도 있네요.
아, <laughs>
와, 꽃이 진짜 예뻐요.
그래서 몇 주에 한 번씩 사다 놓고 심신 안정을 하고 있어요.
발로 밟으면 잘 열리는데. <laughs>
귀여워. 어머나, 신기하다.
귀여워서 파괴. <laughs> 세워놓는 거예요. 책상용.
아, 굉장히. 아, <laughs> 그쵸.
아, 귀엽다. <laughs>
뒷모습이 아주 그냥.
변호사님의 책상에 뜬금없이 고양이 궁뎅이가. <laughs>
<laughs> 언젠가 고개를 돌려줬으면 좋겠는데.
안녕하세요. <laughs>
이런 거 진짜 오랜만에 열어.
응? 다람쥐? 너무 귀여운데요? 제 꿈돌이 옆에 지금.
꿈돌이? 아, 꿈돌이가 왜 있어요?
<laughs> 제가 대전 사람이라서 제가 약간 제 소울메이트 같은 거거든요.
아, 진짜.
네, 진짜.
아, 미치겠다.
제가 꿈돌이 매니아라서 옆에 놔줘야겠네요.
어, 귀여워.
<laughs> 친구로.
세상에 대전 사람이어서 꿈돌이를 책상에 놓고. <laughs> 안녕하세요. 뽑으시죠?
안녕하세요. 음, 되게 특이하네요, 이거. 아, 이거는 열리나? 아, 열리네요. 아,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. 아, 귀엽네요, 되게.
그거 쥐 잡아먹는 식물이에요.
귀여운 게 아니네요. 아, 잔인한 거구나. 아, 이게 <laughs> 살려줘야지, 그럼. 네,
오, 착하시다.
네, 감사합니다. 살려서.
마음씨가 따뜻한 변호사님이시네요. 대한변호사협회. <laughs>